요괴마을 고스티아!
이번 역은 이 열차의 종착역인 고스티아, 고스티아 타운입니다. 잊으신 물건이 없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
어? 기차역에 아무도 없네.
왠지 으스스한데?
엄청난 안개네.
이 정도면 아무것도 안 보이겠는데.
등불 없이는 한 발짝도 못 갈걸요.
어?
등불 사세요. 하나에 단돈 5헤니.
이야, 무조건 사야지.
이 마을 분위기가 너무 삭막한데.
어디? 이상하군요. 고스티아는 유서 깊은 마을이라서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다고 적혀 있는데요.
하지만 여긴 우리뿐인 것 같은데요.
이거 왠지 요괴라도 튀어나올 것 같은 분위기란 말이지.
나와요. 나온다고요. 이 마을엔 목 없는 요괴가 있어요. <laughs>
요괴! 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마! 세상에 요괴 같은 게 있을 리가 없잖아!
뭐야 이건? 이건 투구 같은데요?
이게 지금 왜 굴러오냐고! 잠깐만, 설마 장난이지?
이쪽으로 오지 마!
싫어! 왜 이쪽으로 주는 거야? 진!
그만해, 랜슬롯! 겁먹고 있잖아.
당신은...
몬카트. 그것은 몬스터가 RACING 카트를 타고 경쟁하는 모터스포츠다. 메갈로이드로 변신하여 승리를 차지해라. 가라, 드라카!
롯,
내 이름은 루이드 브로이 14세. 그리고 이쪽은 내 몬스터 랜슬롯.
롯.
지금도 심장이 쿵쾅거린다고.
놀라셨다면 미안합니다.
아니에요. 제 이름은 세나라고 합니다.
지금까지 수많은 곳을 가봤지만 당신처럼 아름다운 분은 처음이군요.
아, 이쪽은 진, 그리고 드라카. 제 친구들이에요.
잘 부탁해.
그대도 몬카트 선수인가?
그럼 expert 등급이라고.
놀라운 인연이군.
어?
나도 expert거든.
어?
난 지금 몬카트 수행을 위한 여행 중이다. 이 마을 사람들이 요괴한테 시달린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왔지.
그럼 요괴를 물리치려고 오신 건가요?
네, 다른 이의 어려움을 돕는 것은 기사의 의무니까요.
나도 언젠가는 기사가 될 몸이라고.
그래? 그렇다면 어느 쪽이 이 마을의 요괴를 물리칠 자격이 되는지 승부를 겨뤄보자.
뭐? 요괴를 물리친다고?
치랴 치랴.
아, 뭐 물론 얼마든지 물리칠 수 있지만 요괴라면 조크경이 더 잘 알고 계시니까 뭐. 다들 어디 갔지?
치랴. 진! 어디로 간 거야? 큰 소리 내지 마. 아까 그 목 없는 요괴한테 들키면 어쩌려고.
아니, 그것도 그거지만 미아가 되어버린 이 상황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?
봤네?
저기 불빛이 보이는데요.
아, 살았다. 왠지 으스스해 보이긴 하는데 들어가 볼까? 저 실례합니다. 누구 없어요?
어서 오십시오.
아, 시끄러워. 아버지, 대체 뭐 하시는... 어?
아버지?
니켈, 손님이 오셨구나.
슈바인 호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저기 혹시 다른 호텔은...
없습니다.
이 호텔 지배인 가르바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잘 부탁해요.
예전에는 이렇지 않았습니다. 주변에 상점들도 많고 관광객들도 넘쳐났지요. 그런데 반년 전부터 짙은 안개가 피어오르면서
하루도 맑은 날이 없었죠.
게다가 요괴들이 마을 안을 어슬렁거리기까지 하니
여기에요?
관광객들의 발길이 뚝 끊겼고 여러 개 있던 호텔도 저희밖에 남지 않았답니다.
그 마법만 완성되면 이런 안개 따윈 금방 사라지게 할 텐데.
니켈, 아직도 그 얘기를 하는 거냐?
페네? 뭐지 이 소리?
그 녀석이군. 고스트라이더가 또 폭주하고 있어.
고스트라이더요? 저게 고스트라이더?
맞아요. 밤이면 밤마다 사냥감을 찾아 온 마을을 휘젓고 다니고 있어요.
사냥감?
고스트라이더와 몬카트 경기를 하면 지옥에 떨어진다고요.
지옥!
드려 드려!
드라카가 그런 건 다 엉터리야 라고 말하는데요.
믿거나 말거나 하지만 고스트라이더에게 도전했던 선수들은 전부 다 행방불명됐거든요.
엄청난데? 그러니까 저 녀석이 이 마을 요괴들의 두목인 거잖아.
그대가 말한 대로다. 저 고스트라이더만 쓰러뜨리면 다른 요괴들도 틀림없이 사라질 거야.
쓰러뜨린다고?
그래, 가문의 명예를 걸고 고스트라이더를 반드시 물리쳐서 이 마을의 평화를 되찾아주겠다.
고스트라이더는 고스티아 서킷을 본거지로 하고 있어요. 서킷 안은 요괴들이 우글우글할 테니 정신 바짝 차려야 해요.
정말로 가는 거야?
트려 트려!
한심한 녀석, 가슴을 더 쭉 펴라고. 진정한 기사는 요괴 따위 무서워하지 않아.
정말 드라카가 그렇게 말했어?
뭐, 조금 부풀리긴 했지만.
가자, 랜슬롯. 이 마을의 요괴들을 모두 물리치고 평화를 되찾는 거야.
와!
진, 우리도 가요.
잠깐! 잠깐만!
진이랑 애들은 대체 어디로 가버린 걸까? 배고파서 더 이상은 못 가겠단 말이지. 이럴 땐 비상식량을 먹어줘야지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뭐지? 어떻게 된 거야? 너도 길을 잃었어?
동료들을 찾으러 간다고요?
아까 안개 속에서 잃어버렸거든요.
그만두는 게 좋을 겁니다. 안개 속은 요괴들의 소굴이에요. 너무 위험합니다.
잠이 안 와?
진이랑 애들이 걱정돼서.
공주님 조심하세요.
완전히 골아 떨어지셨네. 그러지 말고 그냥 우리끼리 애들 찾으러 가자.
지배인이 안개는 위험하다고 했는데 괜찮을까?
하지만 이 안개는 절대 걷히지 않는다고 했잖아.
그렇긴 하지.
어? 어?
이 시간에 뭘 하려는 거지? 이게 다 뭐야?
다 봐버렸군.